해리 뭐 받았어요? 해리 무슨 선물 받았어요? 됐다. 엄마 줘요.
Whoa.
옳지? 어이, 잘하네. 어, 어. 됐고. 어이, 잘했어. 여기다 넣고 넣어봐요. 옳지?
티비.
시작한다. 뒤로 똑바로 앉아야지, 뒤로. 옳지? 똑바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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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Please why? 어디가? 공룡이네? Dinosaur.
No, it's a cactus. Cactus.
그래?
음.
음.
여기 안녕해줘. 안녕.
안녕.
아니, 손 흔들어줘야지. 안녕. <laughs>
켄조 티비. 잘했어. 봐보자.
물 내려야지.
자, 그 다음에 해리 엉덩이로. 자, 요번에는 엉덩이로 해볼게. 엉덩이. 자, <gasps> 잘했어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해리 엉덩이. 엉덩이 한 번 더. 잘했어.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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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
그거 뭐예요?
아판 글새벽
아니, 토마토 그려줘.
토마토.
음.
이렇게 tomato, tomato,
토마토.
the big tomato, big.
어.
Big tomato.
Big tomato? 아닌데 뭐 없잖아.
Big tomato.
그러면 small tomato 그려줘.
Small tomato. Small tomato.
엄마 또 뭐 그려줄까?
맞다.
반짝?
응.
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
자, big, big 반짝.
Big 반짝?
응.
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
반짝 거야. 반짝. 반짝 거야. 맞아, 반짝, 반짝. 아.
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
오, 반짝 거야.
그래.
반짝.
응.
이거 뭐 할 거야?
그래. 잡, 꼭 잡아.
응, 응.
반짝 반짝 작은 별.
<laughs> 빙반짝, 빙반짝.
Big 반짝?
응.
Big 반짝 그릴 곳이 없는데?
엄마 빙반짝, 빙반짝.
여기다 그려볼까?
어, 이렇게 뭔가 tomato. 이거 tomato.
Tomato. 그 tomato야?
아니야, 주스 커피. 아, 난 거야.
콜라야?
응. 먹어봐.
네.
엄마가 그거 엄마 주스 먹어야?
그래.
이거 good. Good, good.
Good.
아, 뭐 good.
응. Good.
이렇게 멈추박. 짠.
짜잔.
이렇게 tomato.
Tomato. 빠밤. 빠밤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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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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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빠밤.
It's some a crocodile. Oh no, it's crocodile.
Is it crocodile?
Yes.
I think I don't think so. Who is it?
Bang, bang is everywhere.
<gasps> 애벌레 애벌레 나는 애벌레 이렇게 생겼지 애벌레. 헤헤이. 뭐라고?
동아, 위치 뭐야? 위치.
위치 수 있어? 혜리야, 빨리 불러봐. 빨리 불러.
산, 동아.
야, 혜리야.
응.
혜리 왜 울었어?
어, 가봤다.
삼촌이가 혜리한테 아 시끄러워했어.
음,
그래서 혜리 울었어.
음,
혜리 뭐 먹어?
음,
혜리 도넛 맛있어?
응. 엄마, 엄마, 엄마.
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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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티비.
응?
와방.
이 사람 누구야?
빠방.
아니, 이 사람 누구야, 혜리야? 잘 봐봐, 누구야?
친구. 응.
친구야. 친구야, 안녕.
빠빠이.
친구는 베트남에 산대, 혜리야.
가요. 하래요.